여러분들, 에프타입이 제 눈앞에 있습니다. 에프타입은 형 만족도가 어때요?
말할 것도 없다니까.
말할 것도 없어? 그 정도야?
이 정도야.
아, 말이 안 되는데 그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고?
너무, 너무 이쁘잖아.
어, 예쁘긴 하네요. 와우. 지금 보고 있는 에프타입은 S 모델에서 body kit이 적용된 모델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보면요, 볼륨감을 위한 splitter 같은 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지금 사이드 스커트에도 똑같이 적용되어 있어요. 이 사이드 스커트 때문에 차의 볼륨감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일반 F타입하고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에요. 에프타입 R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이 rear view에 보면은 배기구를 따라서 디퓨저 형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에프타입 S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죠. 재규어 빨간색 마크, 이런 부분이 감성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파이더보다는 쿠페를 선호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기 루프부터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 있죠. 저 보이시죠? 저 라인이 진짜 예뻐요. 약간 에스엘에스 같은 느낌도 좀 있고, 디자인은 멋있다.
에스엘에스 느낌이지.
좀 귀여우면서 섹시하면서 약간, 아니 그럼 단점이 뭐야? 에프타입 단점은? 단점은 없는 차예요?
단점. 단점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형이 얘기하는 에프타입의 매력 속으로 한번 빠져보죠 우리.
빠져봅시다.
어, 고고! 실제로 에프타입을 제가 타볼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이 썬루프가 일단은 개방감이 굉장히 좋, 좋습니다.
썬루프 아니고 글라스 루프라고 해주세요.
아, 예, 글라스 루프.
예, 열리진 않아.
<laughs> 아, 틸트도 안 돼요?
틸트 안 되지. 개방감을 위해서 있는 거지.
아, 진짜 이것도, 이것도 브리티시 감성이에요?
감성, 감성이지.
설마? 이것도?
어.
아, 에어컨도 끄면은 이 송풍구가 내려옵니다. 어, 이런 거.
<laughs> 아이 참. 아니 뭐 일억 넘는 차 당연히 이 정도 해야지, 그죠? 이게 다 위로 올라옵니다. 어, 이런 약, 어, 어, 그런 감성들.
껐을 때 이 디자인적으로 라인을 살리기 위해서.
예. 어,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것들, 어, 요런 것들. 어, 어, 느낌 있네요, 이런 것들도. 이인승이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솔직히. 타 있는 동안 뭐 엔진열이 뜨겁게 들어온다거나 뭐 여기 뒤쪽에서 뭐 소리가 뭐 들려온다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넓은 공간에 캐빈 자체가 좀 넓게 느껴집니다. 솔직히 좁게 느껴지진 전혀 않아요. 뭐 박스터나 이런 거 타면은 좀 좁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에프타입은 좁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어요. 뭐 이런 뭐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메모리 시트, 그다음 이런 구성들이나 이런 짜임새들이 운전석에 타니까 좋아요. 보조석에 탔을 때는 잘 못 느꼈는데 시트도 굉장히 럭셔리하고 좋아요. 시트도 에스브이알 시트가 그대로 들어가 있네요. 이것도 글라스 루프도 아까는 좀 그랬지만 솔직히 개방감도 좋고 디자인 쪽으로는 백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음.
조금 더 무겁더라도 조금 더 비싸더라도 이런 감성을 담아주는 에프타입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네요. 그 이 차가 또 되게 특이해요. 특이한 게 뭐냐면 엔진이지 특이한데, 지금 제조사들이 많이 쓰는 터보차저의 방식이 아니라 슈퍼차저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슈퍼차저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악셀 반응이 굉장히 일정해요. 그러니까 터보래그, 터보래그가 없는 게 일단 포인트죠. 어, 요즘에는 근데 많이 쓰는 방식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아무래도, 아무래도 연비나 뭐 고속에 갔을 때 효율이 많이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왜 많이 안 쓰지?
한번 뉴턴에서 풀악셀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어.
어우, 튀었다 튀었어. 자, 감동을 줄 것이냐?
아, 기가 막히죠.
아니죠. 아닙니다. 기가 안 막혀요. 이거 지금 삼백팔십 마력이라는 했는데 차는 삼백팔십 마력의 가속력은 아니에요. 확실히 터보렉은 없습니다. 터보렉은 없고,
음, 이, 이 다이나믹 모드 놓고 달려야지.
음, 아까 안, 안 넣었어요? 다이나믹을?
이때까지 안 놓고 있었죠.
아까 넣어준 거 아니었습니까?
안 놓죠.
아, 좀 느낌이 다른데요, 다이나믹은?
다르, 다르죠.
아씨, 다시 밟아봐야겠는데 이거. 아, 참. 아유, 부족해요, 부족해. 부족합니다. 어, 밟아봤는데 부족해요. 어, 부족하네. 어, 근데 악셀 반응이나 이런 게, 오, 확실히 좋아졌어요. 어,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악셀 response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어, 엔에이 같은 느낌으로. 아, 슈퍼차저 이런 거는 칭찬하고 싶네요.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변속 실수를 하지 않게끔 변속 타이밍이 되면은 숫자가 변합니다. 실수하지 않게요.
자, 보이시죠? 이게 근데 에프타입의 배기음이 어, 상당히 좋은데 한 번씩 늘어지는 소리가 있어요. 그죠? 인정합니까? 늘어지는 소리 있다는 거 인정하십니까? Yes or no로만 대답합니다. 배기음 늘어지는 소리 인정하십니까?
아니, 딱 한 구간 yes.
야, 음, 제가 생각하는 에프타입의 단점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미션, 이 미션이 제트에프사의 팔 단 미션이 들어가지만 정말 타이트하게 들어가야 할 코너나 고알피엠에서 확실히 downshift가 필요할 때 미션이 멍청해지거나 좀 늘어진다.
<laughs>
<laughs> 또 인정, 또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아, 아, downshift도 그 이 단 빼고는 직방이야.
또 인정. 아, 어. 음.
바로바로야.
이 단을 넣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아, 제트에프 팔 단 미션은 여러분들 근데 듀얼 클러치의 단점도 보완하고 듀얼 클러치의 장점을 수용한 온고지신의 자세가 있는 미션이에요.
훌륭합니다. 훌륭해. 음.
왜냐면 듀얼 클러치 정차할 때 있잖아요. 정차할 때 일 단으로 바뀔 때 신호등에서 딱 멈추면은 충격음이 있어요. 덜컹, 뭐 철컥. 근데 제트에프 팔 단은 음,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말할 게 있네. 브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브레이크 솔직히 인정하십니까? 저희가 부연 설명 안 할게요. 인정하십니까? 브레이크 인정하십니까?
아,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자, 괜찮다는 거 인정하냐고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조금 부족하다 인정하십니까?
아, 부족하다.
와, 이것도 인정을 안 해.
아니 근데 뭐,
자, 그럼 질문을 바꿀게요. 질문을. 캘리퍼 디자인 별로인 거 인정하십니까?
음. 아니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는 이 차는 그 얘기할 거리가 없다니까.
네.
디자인적으로는 그냥 완벽해.
아니 그러니까 캘리퍼 디자인조차 완벽하다고?
아, 완벽해, 완벽해,
아니 어딜 봐서 완벽한 거예요?
완벽해, 완벽해.
아니 품 안의 자식이다 이거야 지금? <laughs> 오호호호호. 뒤에서 들으면은 무슨 따발총 쏘는 줄 알겠네. 여러분, 배기음 상당히 진짜 좋습니다. 팝콘도 인위적이긴 하지만 뭐 칠일팔이나 뭐 구일일보다는 덜 인위적입니다. 아, 늘어졌다, 늘어졌어. 방금 들었어, 늘어진 소리.
아이,
아유, 이 단을 넣지를 말지.
이 정도는 아이.
아,
팝콘 소리가 얘가 인위적인 게 아니지.
응, 응. 이게 뭐,
얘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자연스러운 팝콘 소리인데? 이게 딱 팝콘의 정석. 정석이라 할 수 있지. 여기서부터 팝콘의 소리는 시작되었다.
이거는 어쨌, 어쨌든 가격대로 봤을 때는 피디케이 미션하고 경쟁을 해야 돼요. 근데 피디케이는 이 단 늘어짐 전혀 없거든요.
음, 음, 없죠.
전혀 없지.
전혀 없죠.
전혀 없지. 근데 배기음만큼은 구일일을 앞서는 느낌입니다, 솔직히.
어, 앞서죠.
예, 구일일 이번에 터보 엔진으로 바뀌어서 배기음 존망했죠.
영국 차가 그래도 독일 차랑은 좀 확실히 성격은 틀리니까 그런 이렇게 좀 완벽함은 없겠지만 그거를 이제 채워줄 수 있는 또 다른 무언가는 확실히 있죠.
어. 음.
그런 매력은.
어, 근데 본격적으로 달리려면은 어, 이 버튼 있죠? 이 버튼을 이 깃발 모양으로 변경을 하면은, 자, 계기판이 붉게 물들면서 실내등도 어, red ambient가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알피엠, 알피엠 반응이 빨라지거든요. 움직임이 지포 같진 않아요. 비엠더블유 지포랑은 좀 다릅니다. 지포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고요. 이 모델이 쿠페라서 그런지 몰라도 안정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코너링을 돌아나갈 때 롤이 완전히 없진 않은데 그 어느 정도 부드러움을 허용해 주면서 기분 좋게 하드합니다. 그래서 약간 신사적인 느낌이 진짜 들고요. 근데 이제 빡세게 돌아나갈 때는 어 조금 더 달리기를 위한 차량들이 조금 생각이 많이 날 것 같네요. 아, 알피엠이 굉장히 안 칼지기 때문에 달릴 때만큼은 상당한 쾌감이 있는데요. 팝콘 소리도 들려오면서 이런 어느 정도 고속 주행에서 downshift, upshift는 어, 굉장히 잘 작동합니다. 그래서 이질감도 없고 상당히 재빠르다는 느낌이 듭니다. 적당한 가속력과 사운드를 즐기기에 굉장히 좋고 외관적인 매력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에프타입 좋은 선택 될 것 같네요. 어, 자, 이렇게 야심한 시간에 시승기를 찍어본 적은 처음인데요. 어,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여러가지 내 버튼들의, 버튼들의 질감이라든지 실내의 느낌은 확실히 독일차와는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영국적인 감성 혹은 재규어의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요. 암튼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형 뭐라고요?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삼억짜리 슈퍼카로 한다고 이거를?
어,
이 차를? 삼억짜리 슈퍼카요? 생김새 때문에?
음, 그치.
외관, 외관 때문에?
외관 때문에.
야, 그러면 일억 이천 투자해가지고 삼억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거야, 이 차가?
음, 그치.
그럼 중고로 사면 팔천만 원 주고 사가지고 삼억의 효과를 내는 거야?
그렇지.
이야, 이러면 가성비 좋네, 이 차. 이렇게 따지면은.
그렇지. 그렇지.
아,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면 진짜 형 말.
이분들 안 보죠, 안 보죠. 이분들 안 보죠. <laughs> 아, 좀 시끄럽게 가볼까요? 좀 세게 가, 좀.